Are you ready?
30회. 나 맞춰서 해야 돼요.
Okay.
네.
하나, 가자. 하나. 나 맞춰서. 둘, 셋, 넷, 다섯,
어, 나만 조명 못 받고 있어.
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마지막.
야, 너무 아파요. 예!
Are you ready?
예!
Okay.
준비, 고! 하나, 둘, 셋. 맞춰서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
다섯. 언니 표정 완전 진지해.
운동할 땐 진지해야 돼.
하나, 둘, 셋, 넷,
언니 박자 맞춰요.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으쌰.
너 쌤이 안 보여. 거울이 없어.
지금 가자. 제 스피드 맞춥니다.
네.
하나, 아,
여러분 조심하세요.
아, 내 팔이 이렇게 길 줄이야.
가자. 하나, 둘, 셋. 나 맞춰야죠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뭐 하는 거야? 아홉, 열, 하나, 둘. 왜 웃는 거야? 넷. 왜 빨라져? 둘 다 나 맞추라니까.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아, 왜 이렇게 웃기지? 이거 유니콘 미리 보기 같아요.
아.